몰려들고 또 유황선을 타는 선원들이 예배를 드리러 몰려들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저희들은 대부분 육지에서 살다 보니까 이 뱃사람의 생활을 잘 모를 것입니다만, 바다를 항해하는 그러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이 폭풍과 바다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호수처럼 잔잔하던 그 평화로운 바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바람이 불고 폭풍우에 휩싸이게 되면 커다란 바위가 밀려올 때 선장과 그리고 배에 탄 선원들은 목숨을 건 항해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할까요? 호퍼 목사는 이 배를 타는 선원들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바다의 항해 속에서도 우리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믿으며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고자 많은 종류의 찬송의 시를 써서 익명으로 발표했습니다. 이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나는 갈 길 모르니라는 이 찬송도 천팔백칠십일 년도에 선원지에 익명으로 실린 곡이었어요. 그러나 천팔백팔십팔 년 호퍼 목사가 이 찬송시를 짓다가 미처 완, 완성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는데, 그가 쓴 많은 종류의 찬송시가 이제 유작으로 발견됨으로 호퍼의 찬송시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찬송의 찬송곡은 선장의 아들로 태어나 뉴욕에서 악기점을 경영하면서 수많은 찬송곡을 만든 존 에드가 굴트라고 하는 분이 만들었어요. 자, 우리 한번 삼백칠십오 장 우리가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그 선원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이 찬양을 부르도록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광야로도 비유하지만 또 바다를 헤치고 나가는 항해로도 우리 인생을 비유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갈 길을 모르는 때가 있어요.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고 어두울 때가 있어요. 주변에 들려오는 소리가 희망의 소리가 아니라 절망의 소리가 들릴 때 우리 인생은 세상이라고 하는 바다를 항해하는 작은 배와 같습니다. 물론 만선의 기쁨을 누릴 때도 있어요. 그러나 순풍의 돛단배처럼 순탄한 항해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때는 파도와 거친 태풍으로 죽음의 골짜기를 항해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남해안 쪽으로 가보면 수많은 양식, 굴 양식, 김 양식, 또 각종 고기를 양식하는 그 어장들이나 양식장들이 바다 연안에 많이 있습니다. 정말 풍요롭고 좋아요. 그런데요, 거대한 폭풍이나 태풍이 몰아치면요, 그 양식장이 흔적이 없이 사라져버려요. 그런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고기 한 마리 잡히지 않을 때 마음이 초조해요. 이때 배를 항해하는 선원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서로 부둥켜 안고 울부짖을까요? 아니면 항해를 포기하고 빈배로 항구로 되돌아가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늘 일 절의 찬송의 가사처럼 나는 갈 길을 모르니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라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길만이 문제 해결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시편 삼십칠 편 본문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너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의 여정을 향하여 나아갈 때 그들은 가진 것이 없었어요. 훈련된 군인도 없었습니다. 적들과 싸울 무기도 없었어요. 주변에 수많은 열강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로를 관찰하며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어요. 이러한 광야의 여정 속에 우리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저들의 서늘한 그늘이 되어 주셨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광야의 찬바람을 막아 주셨어요. 하늘에 이른 아침 만나를 주셨고 목마를 때마다 반석을 쳐 생수를 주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의 과장의 광야의 여정 속에 배가 고파 굶어 죽거나 목이 말라 쓰러진 사람 없었어요. 죄를 짓다가 심판받은 사람은 많았죠. 그러나 신명기 팔 장 사 절에 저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안전하게 지켜주셨어요. 이러한 전능자 하나님께서 신명기 팔 장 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 그것을 차지하리라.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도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격려의 말씀을 주셨습니까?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습니다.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들이 나침판과 해도가 저들에게 안전한 뱃길을 인도하듯이 우리 인생의 여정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과 판단을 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 그, 그 말씀을 여러분들의 인생의 내비게이션 삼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역사하는 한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안전한 항해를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절 찬송 부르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불완전성에 대하여 작사자 호퍼 목사는 나는 갈 길을 모르니라는 이 찬송에서 네 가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로는 일 절과 이 절에서 나타나고 있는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는 방향 감각을 상실한 그 모습과 인간의 무지.
또 삼 절에 어린아이와 같이 힘없고 연약한 모습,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위로할 자가 없는 영적 고독, 사 절에서 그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불완전한 모습이에요. 우리 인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요. 어디로 가야 좋을지 몰라요. 방향 감각을 상실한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인간의 지식과 문명이 발달하고 고도의 과학적인 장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적인 재난을 우리는 궁극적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 자연적인 재난 앞에 우리 인간이 가진 과학적인 힘과 지식이 얼마나 부족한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이러한 시련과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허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전능자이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고, 전능자이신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이 이 나라와 민족의 앞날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을 받으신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우리 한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우리 한번 찬양 한번 할까요? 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져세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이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안에 뿌리시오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가르치소서, 도와주소서, 위로하소서. 이 찬송가 가사를 통하여 반복하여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시작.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노니라. 삼 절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평안하고 안전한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행사를, 여러분들의 미래를, 여러분들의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삼 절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르겠습니다. 아이같이 어린이 나를 도와주옵소서. 애매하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옵소서. 애매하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은 편안한 것을 좋아합니다. 환난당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겨울에 추위가 있어야 봄의 꽃이 아름답게 피어나듯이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환난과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정금 같은 믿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과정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훈련받는 과정인 것입니다. 성도를 성도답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솜씨요 축복의 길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고난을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우리에게 환난이 찾아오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환난의 골짜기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사 절 찬송 부르겠습니다. 마음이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옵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옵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옵소서. 아멘. 이 찬송의 시를 지은 호퍼 목사는 이렇게 심한 풍랑과 파도 속에서 고생하며 어려움을 당하는 선원들을 생각하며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외칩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뜻하지 않는 시련과 광풍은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모시고 넓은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는 배를 탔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다고 환난이 면제되거나 고통과 시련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장성한 믿음의 분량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 앞에는 시련의 풍랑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떠한 시련과 환난의 파도가 와도 성도는 반드시 최후의 승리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환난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어 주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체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망망대해 그 항해 여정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선장 삼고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갈 때 거센 풍랑 그리고 태풍이 휘몰아친다 할지라도 주님 모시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배에 선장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온 교회 구역 예배 매월 첫 주 어, 이제 남자, 여자 또 어린아이들까지 다 같이 합하여서 꼭 예배 드리시고 또 어, 다음 주일부터도 어, 여러분들의 각 구역에서 구역 예배 꼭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에, 지금 신의 악단 영화 관람이 다음 주일입니다. 오늘 이번 주가 아니에요. 다음 주일에 한 시 십 분에서 출발하는데 육십오 세 이상 되는 어르신들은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에, 이제 우리 교회 차로 가실 수 있는 분들이 한 오십 명가량 갈 수 있고, 나머지는 우리 젊은 분들이 가족들 또 어, 교회 차를 미처 타지 못한 분들 이렇게 가셔서 어, 같이 한 번도 빠짐없이 그렇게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다른 광고 말씀 있으십니까? 예, 없으시면 우리 다 같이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의 선장 되어 주시고 우리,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어서 어떠한 풍랑에도 낙심하지 않고 그 풍랑을 이기고 끝까지 승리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한 주간도 저희들의 보호자와 인도자가 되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인생의 선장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거센 풍랑이 몰려올 때마다 더욱 우리 주님 바라보고 우리 인생의 요새 되시며 반석 되시며 도움 되시는 주님 손 굳세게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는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경배와 찬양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린 경배와 찬양팀, 반주로 영상으로 차량운행으로 예배를 돕고 섬긴 모든 헌신의 손길 위에 또 구역을 돌보고 섬기는 우리 구역장님들 그리고 구역 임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